아침을 여는 뉴스7 9월 1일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사모펀드 소송을 둘러싼 손태승 우리금융그룹 회장의 1심 승소가 앞으로 예정된 금융감독원 인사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 회장을 무리하게 중징계했다는 비판 여론이 확산하면서 실무자에 대한 징계성 인사가 있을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감원이 손 회장과의 재판 1심에서 패소하면서 처음부터 사모펀드 사태의 책임을 금융사 최고경영자에게 물어 문책 경고 이상의 중징계를 내린 것부터 잘못된 판단이었다는 기류가 확산하고 있어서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정은보 금감원장이 취임한 후 수석부원장을 포함한 임원진 14명이 일괄 사표를 제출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금감원 관계자는 이번 소송은 사모펀드 사태에 연루된 금융사 CEO의 첫 재판이라는 상징성이 있었다며 임원진 일괄 사표가 제출됐지만 후임이 완전히 결정되지 않았고 소송과 관련해서도 두루 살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후속 인사에 대해 검토할 시간이 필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8대 금융위원장에 취임한 고승범 위원장이 가계부채 관리를 위한 추가 대책을 시행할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 고 위원장은 취임 전 인사청문회부터 가계부채 관리를 최우선 과제로 지목하고 기존 대책의 보완책을 추가로 마련해 즉시 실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었습니다. 이와 함께 다음 달 말 종료하는 코로나19 피해 관련 소상공인 대출 만기 연장, 이자 상환 유예 조처의 3차 연장 여부에 대해서는 추석 연휴 전까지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이슈 중 하나인 가상자산 규제에 대해서는 피하거나 미룰 수 없다며 가상자산 사업자가 가상자산 거래 영업을 하기 위한 신고 절차 이행 과정에서 거래 참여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예측 불가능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며칠이 걸리던 시중은행 담보 심사가 5분 만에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국민은행은 그동안 며칠이 걸리던 부동산 담보평가와 심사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데 성공했다고 31일 밝혔습니다. 차세대 담보평가, 심사 시스템 KB스담스담, 스피드 담보, 스마트 담보를 구축한 결과입니다. 평균 사영업일이 소요됐던 평가와 심사 기간이 단 5분으로 단축될 예정입니다. 국민은행은 이날 KB스담스담을 본격 가동하며 기존 수기 작업이 아닌 자동화 시스템에 따라 부동산 담보 업무를 보다 신속히 처리할 수 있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활용하면 은행 직원이 부동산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부동산 대장 등 공적장부를 전자열람하는 것만으로 해당 부동산의 물건 구분, 평가 방법, 가치 산정 작업을 한 번에 끝낼 수 있습니다.
KB국민은행 관계자는 코로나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신속하고 원활한 금융지원이 이뤄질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SK종합화학이 SK지오센트릭으로 사명을 변경하면서 사업 모델도 기존 석유화학에서 폐플라스틱 재활용에 기반한 도시유전으로 탈바꿈합니다. 지난 2011년 SK이노베이션으로부터 SK종합화학이라는 별도 법인으로 분사한 뒤 10년 만에 회사 이름을 다시 바꾼 것입니다. 나경수 SK지오센트릭 사장은 세계 최대 도시 유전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1차 목표로 SK지오센트릭의 국내 플라스틱 생산량에 해당하는 연간 90만 톤의 폐플라스틱을 처리할 설비 능력을 확보하고 2025년까지 국내외에 약 5조 원을 들여 친환경 소재 확대에 나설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2027년까지는 SK지오센트릭의 글로벌 플라스틱 생산량 전부인 연간 250만 톤을 직간접적으로 재활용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남양유업 매각을 둘러싼 갈등이 결국 소송전으로 가게 됐습니다. 남양유업 홍원식 전 회장과 오너 일가의 변심이 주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남양이 남량했다는 부정적인 여론이 확산되면서 기업 간 거래 신뢰도와 회사 이미지 추락은 불가피해졌습니다. 매각 갈등 핵심은 매각가와 백미당인 것으로 보입니다. 헐값에 매각했다는 판단에 따라 매각가를 올리는 한편 남양유업 알짜배기 사업인 백미당을 매각 대상에서 제외해달라는 게 홍 전 회장 측의 요구였을 거라는 게 업계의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오너 일가가 여전히 경영 일선에서 뛰고 있는 만큼 남양유업 경영 정상화 약속도 지키지 않고 있다는 비판도 쇄도하면서 불매운동이 다시 확산될 가능성도 큽니다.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직원, 대리점주, 낙농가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홍 전 회장과 오너 일가가 남양유업 경영에서 손을 떼고 경영 정상화를 위한 대국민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사회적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병원 사업에 진출하는 등 사업 영역을 다양하게 넓히면서 외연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신사업 개척을 통해 부가수익을 창출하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는 움직임으로 풀이됩니다. 종근당 산업은 서울 강동구 강일동에 고품격 개인 맞춤형 요양원 벨포레스트를 개원하고 요양산업에 진출한다고 밝혔습니다. GC녹십자의료재단은 1982년 GC녹십자 아이메드 강남의원을 개원한 데 이어 지난해 중구의 2호점 강북의원을 열었습니다. 광동제약은 한방병원을, 씨젠도 직원들을 위한 부속의원을 개소한 바 있습니다. 유통업계는 올해 추석도 코로나 사태로 인한 비대면 선물 수요를 감안해 프리미엄 상품을 대거 강화했습니다. 백화점 업계는 전통 명절 선물인 정육, 청과 세트를 프리미엄으로 마련했고 대형 마트 업계는 자체 라벨 홍삼 세트와 단독, 이색 세트 등으로 차별화했습니다. 특히 서점 판매가 급증하는 가운데 유통업계는 온라인 전용 상품 등을 강화하고 라이브 커머스 방송, 모바일, 온라인 선물하기, 안심 배송 등 비대면 서비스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기사와 관련한 더 자세한 내용은 데일리동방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